겨울만 되면 유독 손발이 시리고 저릿저릿하시다고요? 혹시 단순히 추위 때문이라고만 생각하셨나요? 아니요. 손발저림은 우리 몸이 보내는 중요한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다정한 동네 의사, 제가 그 진짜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그리고 가장 흔한 원인은 바로 추위로 인한 혈액순환 저하입니다. 겨울철 찬 공기는 혈관을 수축시켜 손발 끝까지 피가 잘 통하지 못하게 만들죠. 이때는 따뜻한 물에 손발을 담그거나 따뜻한 장갑과 양말을 착용하는 것만으로도 큰 도움이 됩니다. 하지만 따뜻하게 해도 증상이 계속된다면 비타민 비십이 부족이나 당뇨의 초기 신호일 수도 있어요. 특히 비타민 비십이는 신경 건강에 필수적인데 부족하면 손발저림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또 당뇨병은 초기부터 말초신경 손상을 일으켜 저림 증상을 유발하기도 해요. 혹시 이런 증상이 반복된다면 꼭 병원을 찾아 검사를 받아보세요. 단순히 나이 들어서 그래 하고 넘기기에는 손발저림은 중요한 건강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내용 잘 기억하셔서 혹시 모를 질병에 미리 대비하시고 건강한 겨울 나시길 바랍니다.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 편하게 물어보세요. 여러분의 건강 지킴이 동네 의사였습니다.